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처음에는 매력적이고 흥미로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파괴적이고 유독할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를 존중하지 않고 오직 자신만을 위해 상대방을 조종하고 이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심리적, 감정적, 그리고 신체적으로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 있으며 나르시시스트가 남긴 상처는 오랜 시간 동안 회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대본에서는 나르시시스트가 당신의 삶에 미치는 파괴적인 영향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자아 존중감을 무너뜨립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끊임없이 자신이 우월하다는 인식을 유지하기 위해 상대방을 비난하고 깎아내리며 그들의 자존감을 파괴하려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무엇을 하든 결코 만족하지 않으며 그들이 이룬 성과를 인정하기보다는 오히려 그것을 폄하하거나 무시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가 자신을 무가치한 존재로 느끼게 만들고 결국 자존감이 크게 손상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사람들 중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자존감이 심각하게 떨어졌다고 보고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우울증이나 불안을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비난하며 피해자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불안이나 슬픔을 표현할 때 나르시시스트는 그것이 과민 반응이라고 하거나 그 감정을 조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면 피해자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무의미하다고 느끼게 되고 점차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게 됩니다. 이러한 감정적 억압은 장기적으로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피해자가 감정적으로 고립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또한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조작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상대방을 조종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상황을 이끌어갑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는 가스라이팅입니다. 가스라이팅은 상대방의 현실 인식을 왜곡시켜 그들이 자신의 판단력을 의심하게 만드는 심리적 조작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한 말을 부정하거나 피해자가 잘못된 기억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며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러한 가스라이팅은 피해자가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나르시시스트에게 더욱 의존하게 만듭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나르시시스트의 가스라이팅을 경험한 피해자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자신감을 상실했으면 그로 인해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사회적 관계를 고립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피해자가 자신에게만 의존하도록 만들기 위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으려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가 친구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방해하거나 그들과의 관계를 비난함으로써 피해자를 고립시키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립은 피해자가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만들며 외부의 지원을 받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이러한 고립감으로 인해 심리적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 다시 사회적 관계를 회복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또한 피해자에게 극심한 불안과 두려움을 안겨줍니다. 그들의 행동은 예측할 수 없고 순간적인 감정 변화에 따라 피해자를 위협하거나 괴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상황이 흘러가지 않을 때 갑자기 분노를 표출하거나 상대방을 무시하는 등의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은 피해자로 하여금 끊임없는 불안감을 느끼게 만들며 언제 또 나르시시스트가 화를 낼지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만듭니다. 이러한 불안은 신체적인 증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또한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끊임없는 비난과 조종, 그리고 감정적 학대는 피해자가 자신에 대해 부정적으로 느끼게 만들며 결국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무가치한 존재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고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라고 말하는 것을 믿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자신을 자책하고 더 나아가 삶에 대한 의욕을 잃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의 희생자들 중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관계가 끝난 후에도 우울증을 겪고 있으며 이는 지속적인 치료와 지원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의 피해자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겪은 트라우마는 관계가 끝난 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피해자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그 관계에서 겪은 경험으로 인해 악몽이나 플래시백을 경험할 수 있으며 일상생활에서 지속적인 불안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피티에스디 증상은 피해자가 나르시시스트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어렵게 만들며 회복을 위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로 하여금 자기 의심을 느끼게 만듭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피해자가 자신의 판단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 모든 문제의 원인을 피해자에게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부정하고 오히려 피해자가 그 상황을 만들었다고 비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행동은 피해자가 자신의 결정을 의심하게 만들고 결국 나르시시스트에게 의존하게 만듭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자신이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없다는 두려움과 함께 살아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새로운 관계를 맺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또한 피해자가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의 삶을 자신의 필요에 맞게 조종하기 때문에 피해자는 자신의 목표나 꿈을 포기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는 나르시시스트의 요구에 맞추기 위해 자신의 경력이나 관심사를 희생하게 되고 관계가 끝난 후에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실감은 피해자가 자신의 삶을 다시 정리하고 재구성하는 데 큰 어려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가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들은 피해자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며 새로운 관계에서 조종당할 것이라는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이러한 신뢰 문제는 피해자가 사회적 관계에서 고립감을 느끼게 만들고 다시금 나르시시스트와 같은 사람에게 휘말릴 수 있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의 희생자들 중 많은 이들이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 문제를 겪고 있으면 이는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방해가 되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의 삶에 매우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감정적, 정신적, 그리고 신체적으로 피해자를 조종하고 학대하며 그로 인해 피해자는 오랜 시간 동안 심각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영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을 보호하고 적절한 지원과 도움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다시 자신의 삶을 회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